아까 전에 어떤 분이 그 도네이션으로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하실 때 나왔잖아요. 아, 저는 그게 좀 부정이지 않았나라는. 그러니까요. 도네이션 못 받았네. 도네이션 달라 그럴라 그랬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에이스의 귀걸이가 20개입니다. 그 다음에 에반의 막걸리가 20개입니다. 그 합이 40개입니다. 그래서 재물 없이 40개 연속 제작 들어갈 거고요. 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이미 나는 그게 그려져. 가지고 와! 한 번, 두 번, 지금 후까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슬슬 이제 앞부분은 재물이었고 이제 슬슬 왔습니다. 네, 슬슬 왔어요. 그죠? 이게 좀 쌓여가고 있어요. 지금 터질라 그래요. 이제 잘 보세요. 터집니다. 잘 보세요. 자! 자, 마지막입니다. 제발. 이거 전부 다 에반의 목걸이 2개 먹기 위한 각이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고! 바꿔 갑니다. 스택 쌓였어요. 아, 제발 하나만, 완전 하나만! 자, 현재 남은 개수는 아직 총알 좀 있습니다. 고! 제 거도 맡겨도 될 거예요. 아, 맡기시는 거 괜찮아요. 맡기시는 거 괜찮은데 진짜 맡기시는 분들 저는 진짜 너무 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이럴 때마다 너무 제가 속상하거든요. 각오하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고!
완제 먹자 나와라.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야! 방금 도네이션 너무 좋았다. 도네이션이 살렸다. 도네이션이 살렸다 진짜. 완제 먹자 나와라 타이밍에 그냥 바로 도네이션 그냥 돈으로 그냥. 야! 나이스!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 연타로.
되냐? 되냐? 될 것 같은데? 아유. 자, 이렇게 해서 40개 제작해서 에반의 목걸이 하나 먹습니다. 네, 에이스 귀걸이랑 에반의 목걸이를 두 개 다 드렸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요즘 이 확률에서 하나 먹은 것도 솔직히 괜찮지 않나. 아, 그래도 이제 먹었으니까 그래도. 자, 근데 이번 본주님께서는 내용이 좀 있으세요. 그 사연을 잠깐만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광휘님! 저도 에반의 귀걸이, 에반의 막걸리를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는요, 애기부터 해주세요. 애기는 어차피 오늘 제작하면 100개를 채울 수 있어서 어쨌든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너무 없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까도 까도 안 나오네요. 광휘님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 애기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애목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사연이 애기를 벌써 100번 제작을 하셨다 합니다. 근데 하나도 안 나왔다 그래요. 넷마블 이런 개 정말. 자, 그냥 하나 가져가세요. 그렇게 못 드리지. 그냥 이거 하나 끼세요 지금. 자, 이제부터 본게임 시작입니다. 자, 애기 먼저 들어갑니다. 천장으로 먹게 하지 마라. 아직도 이 게임을 하는 분들에게 너희들이 정말로 마음이 있다면 하나를 주기를 바란다. 자, 여섯 번째 나온다고요? 나와라. 진짜 천장으로 먹게 하지 마라, 너네. 나와라. 오히려 무과금 분들이 오히려 되게 잘 띄우시는 것 같아. 이 액세서리는. 자, 에이스 귀걸이는 천장으로 가져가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운영자님, 지금 저희 22개 들어갔어요. 이거 스택 쌓이고 있는 거죠? 에반의 목걸이 기대합니다. 에반의 목걸이 들어갑니다. 고! 전주인님도 이제 뒤에서 드셨잖아요. 에반의 목걸이로.
자, 아까 전에 어떤 분이 그 도네이션으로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하실 때 나왔잖아요. 아, 저는 그게 좀 부정이지 않았나라는. 그러니까요. 도네이션 못 받았네. 도네이션 달라 그럴라 그랬는데. 야, 이게 이렇게 각이 잡히네. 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아직 10개는 남아있어요, 지금. 하나 더 가져와, 이씨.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근육형아 애모관제 하나 더 줄거지.
Yes! 아우, 씨. 느낌 왔었거든요. 예, 죄송합니다. 절대 지금 실패해서 yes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형님. 네, 두 개는, 아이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에 진행할 컨텐츠는요, 전플펫을 합성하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천장이라 무조건이에요. 자, 저희 길드에 이제 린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유튜브 닉네임은 김태우라는, 저랑 디아블로 길드원이자 세븐나이츠 길드원이자 저랑 모든 게임을 항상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정말 저의 그 약간 소울메이트 같은 브라더 형님이신데, 자, 펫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펫이 리첼이 있어요. 루가 있어요. 루디가 있고요. 크리스가 있고 에반이 있고 에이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없는 걸 말씀드려야겠죠? 자, 집중 들어갑니다. 없는 거. 밍이 없습니다. 코제트가 없습니다. 신규 1tier pet들이 없죠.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1인도 없습니다. 무조건 세 마리 중에 하나야! 확정이라서. 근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불멸의 아이린 가운데 넣고 양쪽에 클레어가 쌈 싸자, 이렇게. 이 느낌으로 갈게요. Go! 자, 아, 미친, 진짜. 아, 씨. 아, 미친 건가 봐, 정말. 뭐 맨날 루디야, 루디야, 그냥. 아니, 뭐 하는 사람마다 다 루디만 뽑아, 루디만. 자, 이게 한 번이 5,000원이라서. 자, 돌려보겠습니다. Go. 제발. 아, 뭐 또 해감이야. 아니, 뭐 루디 죽인 에반이 나왔네. 자, 한 번 더.